이거 컨셉카 아니었어? 이거 파는 차였어?
이거 bmw 아이팔이잖아. 이거 얼마 전까지 잘 팔다가 단종됐는데 이거?
와, 근데 최근에 나온 전기차처럼 생겼다.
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온 듯한 bmw i8. 기름을 엄청 먹어대는 슈퍼카 같이 생겼지만 애초에 환경 규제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여주기 위해 만들어진 친환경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입니다.
아, 이거 엄청 잘 달릴 것 같은데 이거 스포츠카 아니야?
앞에 달린 전기 모터와 뒤에 달린 삼 기통 터보 엔진으로 거기에 주변 시선을 집중시키는 butterfly door, 슈퍼카에 못지않는 화려함을 보여주지만
경차 아니야? 아니, 그래서 이 차는 얼마야?
이천십육 년식 팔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는 이 차량, 이게 칠십 퍼센트 감가를 맞은 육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오호, 감가를 제대로 후려맞았네.
이런 디자인의 스포츠카들은 데일리 용도로 사용하기가 힘든데 아이팔은 데일리 카로 쓰면서 내릴 때 간지까지 내고 싶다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
아니, 근데 난 실내 공간이 좀 넓은 준대형 세단이 좋은데.
아, 그럼 진작 말하지. 재밌게 차 사자 욜로카.
욜로카.